안녕하세요. 도로교통공단 소통하는 교수 김세나입니다. 주유소에서 나와서 도로에 합류할 때 방향지시등 어느 쪽 켜십니까? 좌측 켜십니까? 아니면 우측 켜십니까? 아, 한번 보기 중에 하나 선택해 보세요. 일 번, 도로에 있는 차들이 나를 볼 수 있도록 어, 좌측 방향지시등을 켠다. 이 번, 이건 우회전하는 거다. 그러니까 우회전하는 거니까 우측 방향지시등 켜는 게 맞다. 삼 번, 안 켜도 된다. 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일, 이, 삼 선택해 보셨습니까? 자, 아, 이 설문조사를 한 몇 년 전에 어떤 업체에서 한번 해본 적이 있어요. 그랬더니 너무나 놀랍게도 운전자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잘못된 답을 선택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운전자들이 주유소에서 나와서 도로에 합류할 때 방향지시등을 잘못 켜고 운전하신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과연 정답이 무엇일지 제가 지금 또 하나하나 차근차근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도로교통법 제삼십팔 조에 보면 차의 신호에 대해서 명시하고 있거든요. 모든 차의 운전자는 좌회전, 우회전, 횡단, 유턴, 서행, 정지 또는 후진을 하거나 같은 방향으로 진행하면서 진로를 바꾸려고 하는 경우와 회전교차로에 진입하거나 진출하는 경우에는 신호를 하여야 한다. 보통은 이제 방향지시 등으로 신호를 하죠. 자, 일단은 신호를 해야 하는 것은 명백해요. 그래서 삼 번은 B 아닙니다. 아, 신호를 어느 쪽으로든 해야 하긴 해야 하는데, 자, 그렇다면 신호는 언제 해야 되고 어떤 방법으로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는 도로교통법 시행령 별표 이에 나와 있습니다. 왼쪽 방향지시등을 켜야 하는 경우에는 좌회전, 횡단, 유턴 또는 진로를 왼쪽으로 바꾸려고 할 때, 자, 그리고 오른쪽 방향지시등을 켜야 하는 경우에는 우회전하거나 진로를 오른쪽으로 바꿔야 할 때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아, 방향지시등은 아, 내 차의 위치를 알려주는 게 아니라요. 그거 기억하시면 돼요. 내가 가는 방향을 알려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따라서 더 직관적으로 말씀드리면 나의 자동차의 휠이 운전대가 어느 방향으로 향하느냐에 따라서 좌회전이냐 우회전이냐가 갈리는 겁니다. 아, 그리고 기본적으로 진로 변경, 차로 변경 어디서 할 수 있죠? 차로 변경은 점선구역에서만 할 수 있죠. 따라서 점선이 있는 곳에서 차로를 하나 이동하셨다면, 진로를 변경하셨다면 좌측으로, 그건 진로 변경이 되는 거고요. 그 외의 상황은 주유소에서 가정해보면 우회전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일단 주유소에서 많이들 헷갈리시는 이유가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나와서 고속도로 본선 탈 때랑 약간 도로 구조가 비슷하게 돼 있어요. 자, 일단 이 고속도로부터 확인할게요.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나와서 이제 본 고속도로를 탈 때 쭉 가장자리 도로를 타고 가다가 점선 구역이 나오면 거기서 이제 본선을 타시죠. 즉, 가장자리에 있는 우측의 차로에서 점선 구역에서 차로 변경을 하면서 진로 변경을 하면서 고속도로 본선을 탑니다. 따라서 이런 경우에는 내가 가장자리 차로에서 어, 좌측에 있는 차로로 본선을 차로 변경하면서 이동하는 거기 때문에 좌측 방향지시등 켜는 게 맞습니다. 자, 그런데 주유소 한번 도로 모양 볼게요. 주유소 보면 주유소 기름 넣고 나오면 도로가 아닌 이 주유소에서 도로로 합류하기 위해서는 보통 이렇게 도로가 약간 비스듬하게 꺾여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 내가 나가면서 지금 직진하고 있는 차들에게 내 차의 존재를 알리고자 보라고 좌측 방향지시등을 켜시는 경우가 있는데, 자, 잘 생각해 보면 자동차의 휠, 운전대가 가는 방향 생각해 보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도로로 합류할 때 나의 운전대 방향이 어느 쪽으로 가 있습니까? 살짝이긴 하지만 우측으로 꺾이죠. 그리고 여기 점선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죠. 따라서 이것은 진로 변경이 아니라 우회전입니다. 따라서 우회전하는 것이기 때문에 당연히 우측 방향 지시등을 켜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내 뒤따라오는 차들에게 나 우회전할 거야 라고 알려주는 겁니다. 직진 차량에 알려주는 것이 아니라, 예. 그리고 합류할 때도 일단 교차로에서는 직진 차로가 우선이기 때문에 직진 차량의 흐름에 방해되지 않게 조심해서 우회전해서 진입하셔야 됩니다. 자, 똑같이 주유소인데요. 여기는 도로가 더 완만해요. 어, 그러다 보니까 더 헷갈리죠. 왠지 이런 도로에서는 직진하는 차량한테 나 지금 여기 도로에 합류할 거야 라는 표시를 해야 될 것 같잖아요. 그래서 좌측 방향지시등 켜고 도로에 합류하시는 경우 굉장히 많은데요. 자, 여기도 역시 그냥 단순합니다. 휠의 방향이 어느 방향이죠? 이게 각도가 완만해서 조금이지만 결국 오른쪽이죠. 우회전하는 겁니다. 여기 점선 없죠? 진로 변경 아니고 우회전입니다. 따라서 이 상황에서도 마찬가지로 우측 방향지시등을 켜셔야 된다는 거고요. 자, 마지막으로 회전교차로 볼게요.
어, 회전교차로는 보시면 이제 구분하는 방법이 딱 두 가지 신경 쓰시면 돼요. 하나는 점선이 있느냐 없느냐, 또 내 휠의 방향, 운전대 방향이 어느 쪽으로 꺾이느냐를 보시면 되는데, 여기는 지금 회전교차로인데 회전교차로 진입하기 전에 이렇게 점선이 그어져 있어요. 점선 구역입니다. 그리고 내가 회전교차로, 즉 좌측에 있는 회전교차로로 넘어가서 반시계 방향으로 회전을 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건 역시 회전교차로에서도 좌측 방향 지시등을 켜시는 게 맞습니다. 진입할 때. 그리고 회전하시다가 빠져나갈 때는, 진출하실 때는 우회전이에요. 그죠? 휠의 방향이 우측으로 꺾이죠. 진출할 때. 따라서 진입할 때는 좌측 방향 지시등 켜시고 진출할 때는 우측 방향 지시등을 켜시는 겁니다. 자, 이제 이해가 잘 되셨을까요? 자, 다시 한번 정리를 좀 해보겠습니다. 주유소에서 나와서 도로로 합류할 때, 자, 점선이 있느냐 없느냐를 잘 보셔야 되고요. 내 휠의 운전대 방향이 어느 쪽으로 꺾이느냐를 아, 판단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주유소에서 보통 물론 음, 점선이 고속도로처럼 가장자리 차로를 쭉 타고 가다가 빠져나가게 되는 구조가 있는 곳도 있어요. 국도 같은 데는. 그러니까 점선이 있느냐 없느냐 여부로 어, 확실하게 판가름이 됩니다. 따라서 점선이 있는 구역에서 좌측으로 이동하실 경우에는 진로 변경이 되기 때문에 좌측 방향지시등을 켜시는 거고, 자, 보통의 일반적인 주유소는 도로가 아닌 곳에서 어, 도로로 나가는 거고, 그리고 내 휠이 운전대 방향이 우측으로 꺾이기 때문에 결국 우회전하는 겁니다. 따라서 우측 방향지시등을 켜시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회전교차로는 진입할 때는 좌측, 진출할 때는 우측 방향지시등 켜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아하도로교통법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